실제로 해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완강을 하시면은 어, 백 퍼센트 시도해 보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실제로 워킹하실 수 있게 해드리려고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엔잡러 메리아빈입니다. 오늘은 애드에디션이라는 광고 대행사를 또 운영하고 계시고 엄청 어린 나이부터 사업을 시작하신 스파미 대표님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주식회사 에드에디션 광고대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제 스물두 살 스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문득 궁금한 게 스파미가 뜻이 뭐예요?
그냥 이제 활동명으로 만든 건데 스마트 스토어 플러스 그 pharmacist 해서 스마트 스토어 약사 요런 뜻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컨설팅이랑 이제 강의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진단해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매출이 오를 수 있다, 그런 의미를 제 이름에 담아봤습니다.
뭔가 쫙쫙 붙어가지고 이름이.
<laughs> 받침이 없어가지고 네, 좀 짝짝 붙더라고요.
<laughs> 어, 맞아요. 어, 근데 지금 스물두 살에 광고 대행사도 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진짜 거의 학생 때부터 또 판매도 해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사업을 시작하신 게 언제부터이신지.
네네. 처음에 중학교 이 학년 때, 열다섯 살 때 처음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때는 좀 사업이라고 얘기하면 그렇고 장사를 시작을 한 거죠. 그때부터 쇼핑몰을 처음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 근데 사업을 왜 그 나이에 하신 거예요?
사업을 딱 해야겠다 이런 정의는 아직 없었고요. <laughs> 왜냐하면 돈을 번다는 거에 대한 개념도 확립되지 않을 나이잖아요. 아직 알바를 하기도 조금 어린 나이.
음.
제가 처음에 카카오스토리라든지 에스엔에스에서 물건을 조금씩 이제 팔아봤어요. 근데 그게 사는 사람이 있고 돈으로 현금화가 된다는 게 되게 짜릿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아, 그치. 음.
<laughs> 그래서 어, 이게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고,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체계를 잡고 계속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러니까 돈을 번다는 것보다 그냥 이런 새로운 걸 내가 발굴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보여줬을 때 반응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좀 짜릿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진짜 대단하시다. 저보다 이 년 일찍 시작하신 거잖아요.
<laughs>
저는 그때 진짜 아무 생각도 안 하다가 시작한 거였는데 어떻게 그 나이에 사업을 시작하셨지? 근데 혹시 판매하신 아이템이 그때 당시 뭐였어요?
맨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이제 의류로 시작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의류는 제가 그렇게 패션에 <laughs> 엄청 소질이 있진 않아요.
음. 어.
근데 그래도 소비자들의 니즈를 좀 파악을 해가지고 이것저것 보여드렸을 때 매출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좀 빵 터지게 된 거는 비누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직접 만드셨어요?
네, 비누를 처음에 이제 가내 수공업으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는 공장을 차려가지고 <laughs> 한 달에 이제 몇만 개씩 생산을 해서 판매하게 됐죠.
우와, 비누 공장을 차리셨다고요?
<laughs> 네.
<laughs> 그게 몇 살 때?
그때 한 이제 열여섯 살? 한 일, 일 년 정도 하고 이제 공장을 차리게 됐거든요.
와, 일 년 만에 공장을 차리셨다고요?
<laughs> 처음에 이제 수제 비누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좀 확대를 했죠. 뭐 샴푸바부터 해가지고 뭐 세척하는 그런 식기세척 비누도 만들고 상품을 정말 다양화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
계속 개발하고.
와, 대박이다. 그러면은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그때 당시에 매출 규모가
음. <laughs> 아, 그때 당시에는 그게 이제 약간 들쭉날쭉한데 점점 우상향 계속 했었거든요. 가장 좀 많이 유지가 됐었던 매출은 월에 삼천팔백에서 사천만 원 정도 월 매출이 그렇게 났습니다.
오, 그러면 의류를 하시다가 비누를 판매를 하신 건데 의류는 언제 그만두게 되신 거예요? 아니면 아직도 계속 하고 계신가요?
의류는 지금 하고 있진 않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비누에 많이 집중을 하게 되면서 그때 정리를 했었어요.
아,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떤 형태로 판매를 했었냐면 의류를 이제 사입을 해오잖아요. 근데 그냥 판매하는 게 아니고 저는 코디 세트 형태로 판매를 했었거든요.
아,
근데 지금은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지만 그때 당시에 이천십오 년 그 당시에는 코디 세트라는 것 자체가 좀 생소했어요. 그, 네, 네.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그냥 판매하는 게 아니라 또 저렴한 가격에 올려서 경매를 했어요. 이렇게 up, up, up 해가지고.
우와,
그래서 어쨌거나 저희는 이제 이 원가만 좀 보존이 되면 되잖아요.
네.
그거 이상 이제 경매를 올렸는데 이 코디 세트가 반응이 좋고 이거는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이죠. 어떻게 보면.
오.
요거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속 뭐 천 원, 이천 원씩 올려가지고 판매를 했었죠. 약간 이벤트성으로.
<laughs> 오, 어, 되게 재밌게 판매를 하셨구나.
네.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는 학생일 때도 큰 매출이 났던 거고, 물론 지금도 광고 대행사 하시면서 매출이 많이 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혹시 뭐 flex 하신 거 없나요?
제가 최근에 하나 실험을 했거든요. <laughs> 어떤 실험을 했냐면 최근에 여행을 해외에 다녀왔어요.
오,
근데 이게 요즘에 디지털 노마드라고 해가지고 굳이 사무실에 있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잖아요.
음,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어딘가에 묶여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여행을 하면서 돈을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약간 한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상품을 소싱을 해가지고 올려놓고 광고를 세팅해놓고 이제 저는 떠났죠.
네.
그래서 이게 매출이 제가 비행기에 탑승하고 필리핀에 이제 도착을 해서 공항에서 확인했을 때 한 네 시간 만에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매출이 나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이거 되겠다 <laughs> 하고 이렇게 지켜봤는데 그게 한 삼 박 사 일 동안 또 매출이 한 몇천 원 단위로 나와가지고 그걸로 제가 어 이거는 실험을 성공한 거니까 약간 나한테 보상으로 가방 하나 사자 <laughs> 해가지고 가방 하나 샀습니다.
음, 음. 어, 오, 가방.
<laughs> 실험을 성공했으니까 이제 성공 결과로 이제 나한테 보상.
어떤 가방 사셨어요?
아, 가방에 샤넬. <laughs> 어쨌거나 이렇게 제가 삼 박 사 일 동안 여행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뭔가를 살 수 있었잖아요.
어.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은 노하우를 지금까지 쌓아와가지고 실험을 하는 건데 이 노하우를 메리아빈 구독자님들한테 좀 전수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콜라보 형태로 강의를 만들게 됐어요.
음,
근데 이 강의가 온라인 쇼핑몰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완전히 기초적인 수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사입이 뭔지, 위탁이 뭔지, 사업자 등록증 어떻게 내야 되는지 그런 기초적인 내용들을 해가지고 강의가 파격적으로 칠만 구천 원이에요. 근데 칠만 구천 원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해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완강을 하시면은 백 퍼센트 payback을 해드려요. 칠만 구천 원에. 근데 payback뿐만 아니라 창업하시면서 필요하신 쓰리피엘 형태의 창고라든지 아니면은 뭔가를 사입하실 때 저희가 같이 가드리는 뭐 오프라인 형태의 교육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선택을 하실 수 있게끔 조건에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 조건하고 이 번 조건이 있는데 이거 두 중에서 결정하시면 돼요.
진짜 완전 좋은 게 사람들 실행력을 조금 끌어올려줄 수 있는 방식으로 저희가 만들어놨. 왜냐면 저도 수업을 많이 해봤고 스파미님도 수업을 많이 해봤겠지만 백 명이 들으면 그중에 오십 명도 뭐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런 식으로 한번 로테이션을 짜봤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더보기 안에 있는 데서 한번 글이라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학생 때 사업을 시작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학업에 되게 <laughs> 소홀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공부도 진짜 안 하고 완전 사업에만 매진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도 분명히 중고등학생 때 사업을 시작했으면 좀 소홀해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혹시 학창 시절의 생활은 어떠셨나요?
일단은 저는 뭔가를 하나 하면은 좀 집중해서 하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대충 하지 않는 성격, 성격 자체가.
음.
약간 좀 대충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공부라는 거에 대해서도 좀 포기하고 싶지 않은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죠. 뭐 아침에 일곱 시에 기상을 해가지고 학교를 뭐 오후 네 시까지 있죠.
네.
그러면 이제 학원을 또 갔다가 오후 여덟 시부터 자정까지 또 일을 하고 쇼핑몰 이제 운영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또 새벽 세 시 정도까지 다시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한 삼 년 정도 <laughs> 살았죠.
음. 이렇게. 어.
결국엔 자퇴했습니다. 네.
아, 뭐야. 잠깐만, 어디를 자퇴하신 건데요?
<laughs> 네. 아, 고등학교를 자퇴했어요.
아, 아, 진짜요?
고등학교. 네네.
헐. 근데 그거 바빠서 솔직히 못 나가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원래 개인 사업자였거든요.
어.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이 회사를 키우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법인을 좀 제대로 운영을 해보자 해가지고 자퇴를 했어요.
음.
근데 제가 좀 우여곡절이 많았거든요.
음.
제가 학원 선생님한테 좀 사기를 당했어요.
에?
열여덟 살 때 삼천만 원을 사기를 당했어요.
학원 선생님한테 어떻게 사기를 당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삼천만 원이 있었던 거죠?
<laughs> 벌은 돈들 중에서 이제 뭔가 사업을 같이 투자를 해서 확장을 하자라고 이제 학원 선생님이 저를 꼬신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모르니까 아직 이제 사회를, 돈을 버는다고 해서 사회생활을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아, 그럴 수 있죠. 어. 어.
좋은 것 같다 하고 이제 자퇴하고 이제 돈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사기였어요. 그 자세한 얘기는 제가 책이 이제 구월 초중순에 출판이 되거든요.
응. 어.
거기 사기당한 썰부터 해가지고 제가 열여섯 번 이상 지금 창업을 했는데 그 모든 내용들이 다 책에 담겨 있어요.
음.
실화 기반으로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스토리가 다 책에 나오거든요. 근데 얘기만 나오는 게 또 아니라 이게 창업을 해가지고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노하우나 팁 같은 게 다 여기 책에 있습니다.
음.
여기 책 띄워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대표님께서 판매하셨던 카테고리가 제품군으로 따지면 혹시 어느 정도 되세요?
한 칠, 팔 년 동안 이천 개 이상은 판매를 해본 것 같아요. 지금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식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옥수수, 고구마, 초당옥수수,
단호박, 뭐 떡볶이, 닭강정, 닭발, 로봇 청소기, 드라이기, 애견용품, 강아지 옷, 에어바운스, 액세서리, 신발, 뭐 속옷, 뭐 파스, 콜라겐, 히알루론산, 오메가쓰리, 비타민 디, 엽산, 철분, 애들 장난감, 애들 교재, 교육자료.
이것저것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한 이천 개 되는데 <laughs> 엄청 많습니다.
그냥 안 판 게 없는데?
<laughs> 어, 사람 빼고 다 팔아봤어. <laughs>
그러면 혹시 뜬금없지만 그 중에서 뭔가 가장 잘 팔렸다 하는 게 있어요?
어, 잘 팔았던 거야.
음.
일단 식품 엄청 잘 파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먹어서 없어지니까.
음. 아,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재구매가 엄청 많이 되잖아요. 제가 떡볶이 밀키트도 출시했었는데 네이버에서 일 등 했거든요, 작년에.
아. 우와.
네. 지은이네 떡볶이라고, 제가 지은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떡볶이 엄청 많이 팔았습니다. 지은이네 푸드라고 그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우와.
식품, 곱창, 떡볶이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와. 와, 지은이네 떡볶이 한번 보십시오.
어, 제가 이거 구독자 이벤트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떡볶이 드릴게요.
<laughs> 추첨해서 드릴 건가요?
정성이 있는 댓글?
<laughs> 아.
<laughs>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통해서 드릴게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저희도 댓글 달아서 받아요. 그러면 그 많은 카테고리 중에서 뭔가 초보자분들이 아, 나도 한번 이게 시작을 해보고 싶은데 어떤 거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떤 게 가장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 쉬울까요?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데 이게 시장이 큰 데를 들어가야 되냐 아니면 좀 경쟁력 있는 틈새 시장을 노려야 되냐 이거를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음.
둘 다 맞는데 저는 시장 큰 데를 들어가라고 해요. 왜냐면 이 시장이 작은 데서 일 등을 하는 것보다 그냥 시장이 좀 큰 데에서 꼬리를 하는 게 수익적으로 낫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음. 음.
그래서 시장을 개척하는 것보다 시장에서 주워먹는 게 낫다라는 건데 그런 상품들 중에서 대표님이 하신 것처럼 옷이 일단 접근하기 되게 쉽죠.
음. 음.
창업 비용이 이렇게 많이 들지 않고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직접 피팅 모델 해서 옷 판매하면은 원가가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들거든요. 옷으로 시작하셔가지고 조금씩 성장해서 막 액세서리도 해보시고 신발도 해보시고 이렇게 늘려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옷 추천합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런 걸 소싱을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혹시 좀 팁이 있나요?
내가 알고 있는 거에서만 판매를 하려고 하면은 좀 되게 한계가 있거든요. 남들이 좋아하는 것도 팔 줄 알아야 돼요. 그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시도를 해봤던 거는 그 등산 동호회에 가입을 해가지고 등산하시는 분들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지팡이를 좋아하는지 그거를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팔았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이것도 실행형인 것 같은 게 등산 동호회를 직접 가입하셨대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생각하시는 게, 아, 내가 뭘 팔아야 되지? 일단 내가 좋아하는 거 파는 것도 되게 좋지만 내가 속해 있지 않는 거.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십 대 여자니까 대충 친구들이 뭐 좋아하는지 알잖아요.
음.
근데 주부들이 또 구매력이 굉장히 높거든요.
음.
그러면 주부들이 좋아하는 건 뭘까라고 생각해가지고 맘카페에 가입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활동 범위를 넓혀가지고 시장을 좀 조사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런 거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단 하고 계신 일 한번 다시 얘기해보자면, 판매를 하다가 뭔가 마케팅 회사를 차려야겠다라고 하기가 저는 뭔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쩌다가 마케팅 회사를 창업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어린 나이에 이것저것 많이 판매를 해봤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판매의 노하우가 축적된 거를 서비스로 판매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음.
처음에는 서비스 상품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죠. 제가 경험한 게 좀 적었으니까.
음. 네.
근데 그거를 판매했을 때 성과가 있었어요. 광고주들이 돈으로 이제 매출이 전환이 된다든지, 그래서 저 혼자 광고 대행사를 운영을 하다가 지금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저희 회사로 모셔와가지고 전문가 집단이 돼서 더 넓은 범위의 광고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죠.
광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희 셀러분들을, 저희 구독자님들은 좀 온라인으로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광고가 뭐가 있을지 한번 마케터의 입장에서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광고가 돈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좋긴 해요. 근데 그것보다는 좀 현실적인 입장에서는 그 쇼핑몰을 좀 활성화하고 싶다? 그러면은 바이럴 마케팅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이 바이럴 마케팅은 뭐냐면 바이러스가 퍼지는 거를 보고 요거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다 라고 이제 이름이 지어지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입에서 입으로 전파가 되니까 입소문 마케팅.
음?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한테 협찬을 해가지고 뭐 소문을 낸다든지 아니면은 블로그에서 체험란을 진행을 해서 협찬을 한다든지 그런 식의 마케팅들을 좀 진행하시는 게 좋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기에는 돈이 좀 많이 깨져요, 처음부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마케팅은 광고 대행사한테 맡기지 않아도 본인이 직접 스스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은 바이럴 마케팅은 어떻게 해가지고 매출을 키울 수 있을까, 요거를 고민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오, 오, 일단은 되게 본질적인 방법이네요. 어디에다 돈을 쓰지 않고 내가 먼저 한번 해볼 수 있는 게 바이럴 마케팅이다.
네네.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협찬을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것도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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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도 협찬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협찬을 저는 주기적으로 새로운 인플루언서들을 발굴해서 <laughs> 협찬을 넣었던 사람으로서 진짜 좋은 말씀 해주신 거예요. 사전 미팅을 저희가 했잖아요. 그때 살짝 들었는데 대표님 회사만의 뭔가 스타트업 문화가 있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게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저희 지금 주식회사 에드에디션은 두 가지 좀 강조드릴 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저희 회사가 그 agile 형태예요. agile이 뭐냐면 일반적인 회사 다니신 분들은 아실 건데 뭔가 위에서 시키면은 이렇게 지시가 내려와가지고 시키면 해야 돼.
음.
그쵸? 이게 top-down이거든요.
음.
근데 저희 agile은 뭐냐면 회사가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있어요. 그러면은 서로가 동등하게 뭔가를 지시를 하고 뭐 의견을 내고 그러니까 시키는 걸 무조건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저희 회사는 직원들의 부업이라든지 창업을 좀 적극 장려를 해주고 있어요.
음.
원래는 다른 회사들은 본업 말고 부업이 있으면 어, 이거는 회사 차원에서 좀 지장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썩 좋아하진 않거든요.
음.
금지는 아니어도 좋아하진 않아요. 뭐 금지인 데도 있고. 근데 저희는 직원들을 파트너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려는 분들한테 어 그럼 이 비즈니스 키워가지고 우리 회사 에드에디션하고 파트너 돼가지고 같이 성장하자 라고 해가지고 뭐 창업 교육이라든지 그런 거 지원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까 이 파트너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 에드에디션의 파트너가 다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가 김 대표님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오.
이런 식으로 이제 파트너가 돼가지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되게 열린 문화죠.
그러면은 가장 마지막에 입사하신 분이 대표님에게 일을 시킬 수도 있어요?
어, 이게 그러니까 지시를 한다는 게 피엠, 피엘 구조인 거예요. 뭐 팀장, 과장, 대리 이런 게 없이 어떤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를 이끄는 프로젝트 매니저가 있고 프로젝트 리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마지막에 입사한 친구가 능력이 있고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있다 하면은 프로젝트 매니저가 돼가지고 다른 피엘들을 이끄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거를 팔로우하는 피엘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지시를 따를 수가 있죠.
음. 아, 구조가 되게 괜찮다.
네. 저희 회사 채널 크엔이라고 크리에이티브 에디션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오시면은 저희 직원들 스토리도 들을 수 있고 실제로 어떻게 굴러가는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까 저희가 좀 협업을 해서 강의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저는 좀 더 자세히 한 번만 다뤄주셨으면 좋겠는 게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시는 건지.
음. 음. 일단 지금 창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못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뭔지 알아요. 혼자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좀 의지도 하고 싶고 도움도 받고 싶은데 그럴 만한 인물이 주변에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도와드릴 수 있고 뭐 모르는 거 물어보시거나 아니면은 어디 사입을 가야 되는데 저희가 단체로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대문, 동대문에 사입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새벽 시장에 가야 되는데 혼자 가기 되게 좀 무섭고 그렇잖아요.
음.
근데 저희가 그거 오프라인 강의로 해가지고 다 같이 한번 싹 갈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혼자 쇼핑몰 피팅 모델 시작하려고 하는데 촬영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문 장비는 어디까지 필요한지 그런 거 모르잖아요. 그런 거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강의로 오시면은 다 알려드리고 그런 식으로 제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온라인 강의를 아까 그 칠만 구천 원 백 퍼센트 payback 강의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에 좀 기초적인 자료들이 다 나와요. 도매, 위탁, 사입, 정의가 뭔지 대략적인 이 흐름에 대해서 제가 강의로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강의로 돈을 벌려고 한 게 아니라 들으면은 제가 백 퍼센트 payback 해드리잖아요. 일단 시도해 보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듣고 오시면은 고급 강의가 있어요. 뭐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해가지고 업무 효율을 높이는 방법, 그리고 쇼핑몰 어떻게 실제로 본인이 직접 광고할 수 있는지 광고에 대한 모든 강의가 또 있고 이렇게 다양한 강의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선택하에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진짜 좋은 거는 좀 전국적으로 오프라인 모임을 많이 해가지고 실제로 워킹하실 수 있게 해드리려고 시스템을 만들어놨습니다.
아, 멋있다. 아이디어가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시지? <laughs> 제가 생각 못한 거를 다 생각해 주셔서 오신 거거든요. 저는 이번에 귀인을 만난 것 같아요. 이번에 인터뷰 진행하면서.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인데요. 대표님의 앞으로의 좀 목표, 행보가 되게 많이 궁금합니다.
음. 어, 앞으로의 목표는 제 개인적인 목표랑 이제 회사 차원에서 목표가 있는데 일단 제 개인적인 목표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저는 이제 강의라는 걸 시작을 했잖아요. 이 강사를 시작하게 된 것도 좀 지식이라는 걸 좀 팔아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성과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뿌듯하고 어, 다음 목표도 생겼는데 저는 일단 제 누적 수강생이 일만 명이 되는 게 제 목표예요.
와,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저를 통해서 좀 성공에 가까워지신 분들이 일만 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저희 에드에디션의 목표는 인재들을 많이 양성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뭐 파트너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희랑 함께하는 인재들이 많이 늘어나면 좋겠다. 인재 양성, 이게 제 목표입니다.
오, 너무 멋있다.
어, 저는 들으면서 빠져들어요. 저보다 나이가 어리신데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지? 너무 잘 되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희 지금까지 애드에디션 광고 대행사를 또 운영하고 계신 되게 젊은 여자 사장님 스파미님을 한번 모셔봤는데요. 저희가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또 스파미님을 만난 리뷰스러운 거를 블로그에다 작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면은 스파미님 책도 올려져 있을 거고 다양한 내용들이 있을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되는데 저희 마무리 인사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내일도
부자 되는 하루 되세요. <laughs>
안녕!